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현욱딜러입니다. 아, 눈이 팅팅 부었네요. 아, 쌍꺼풀도 안 생기고. 오전에 <laughs> 잠깐 출고 업무를 마치고 점심에 식사를 마친 후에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많이 피곤하네요. 아, 요즘 같은 시기에 더 힘을 내야 되는데, 사이다 중고차, 아니, 뭐, 딜러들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차를 추천해드리나, 전산에서 어떤 식으로 차를 추려나가나, 그거를, 아, 뭐, 근데 모든 딜러들이 아니에요. 그쵸? 그건 일반화 할 수 없으니까. 뭐, 대부분의 딜러라고 할 수 없고, 그냥, 이원욱, 제 채널이잖아요, 여기. 이 사이다 중고차 이원욱 채널이잖아요. 예. 내 거니까. 제가 사이다 중고차 이원욱 딜러는 어떤 식으로 전산에서 여러분들께 추천할 만한 차량을 이렇게 솎아내는지, 그거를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어떤 방식으로 영상을 걸러내나, 이 차량들을, 그거를 같이 여쭤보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전산에 아주 많은 차량이 있어요. 그 중에 아, 이거다 싶은 차량들은 제가 따로 카카오톡에 이렇게 번호를 저장해 놓습니다. 뭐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도 또 그 번호를 찍어보고 그 차량에 대한 스펙을 보고 그 차량에 대한 그 시세 평가를 해서, 아, 이거는 좋다, 이거는 소개할 만하다, 메리트가 딱 있다라는 차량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사진이랑 성능이랑 가격이 없는 것들은 제껴놓고, 이게 지금 입고된 날짜예요. 지금 일요일이니까 금요일까지 이 차량이 입고가 됐는데, 여기에서 그냥 쑥 훑어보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쑥 훑어봐서, 이거는 연식, 키로수, 금액, 아, 이건 별로야. 좀 괜찮은 게 없나, 이렇게 살펴보는 겁니다. 이렇게 살펴보다가 있으면 번호를 저장해 놓고 저렇게, 그 다음 그거를 쳐서 내용을 보고, 그 다음 거기에 대한 맞는 시세를 확인해 보고, 아, 이건 아니야, 아, 이거 좋아, 해볼만해. 요 방법이 하나고요. 두 번째 방법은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기아의 카니발을 들어가는 거예요. 뭐 그랜드 카니발이다 그러면 그랜드 카니발, 아니면 그냥 카니발 전체를 보고 싶다 그러면 카니발 탁 누르는 거예요. 탁 눌러서 이렇게 보면 너무 정신이 없어요. 뭐가 뭔지 금액대도 천차만별이고, 딱 금액대별로 놔둬서 올뉴 카니발이 11만원, 이건 말도 안 돼. 뉴 카니발, 오, 요거, 야, 요거 괜찮네. 요거 두 대는 참 좋은 것 같아 하면은 들어가 봅니다. 맨 처음은 성능 점검을 열어보겠죠. 성능 점검을 열어봤을 때, 야, 이건 외판 사고가 조금 많은데, 아무리 큰 충격은 없었다 해도 요거는 좀 해드리기 어려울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거는 미세 누유도 보는 거죠. 미세 누유는 괜찮은 것 같아. 그 다음 차가 언제 들어갔는지 봅니다. 야, 차가 두 달 좀 넘게 밀렸네. 그러면 웬만하면 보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그 다음 소유자 변경은 꽤 많지 않았는데 사고가 나서도 이 차주가 끌고 다녔는지도 체크해보자. 요거는 보험이 미가입됐네. 그러면 어떤 경로로 어떻게 수리를 했는지가 알 수가 없어요. 현금 수리를 한 건데 깨끗이 됐는지도 알 수 없어요. 그리고 CRDI네. 이건 DPF를 확인해 봐야 되겠구나. DPF가 없네. 수도권에선 탈 수가 없구나. 옵션 뭐 깨끗한 거 이런 거 체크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이런 건 바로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요걸 봅니다. 이거 08년이네. 요거는 저감장치가 필요 없겠네. 요런 식으로 추론해서 모든 서류상과 사진상, 옵션상 문제가 없을 만한 차를, 뭐 문제가 10가지라고 하면 7, 8가지만 문제가 없으면 10가지는 없어요. 중고차에 문제가 뭐 10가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10가지 다 문제가 없을 수는 없어요. 그 중에 7, 8개만 합격이 돼도 저는 영상을 촬영하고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그 차량을 보시고 원하시면 실제로 제가 가서 시동도 걸어보고 외형도 확인해보고 영상을 쏴드립니다. 요거는 렌트 이력은 있으나 사고가 없고 미세누유가 하나면, 야, 이연식에 2km 수인데 미세누유 하나 정도면 관리를 잘했구나. 입고는 언제 됐냐? 오, 아직 한 달이 안 됐네. 한 달이 안 된 거면 볼만하겠다. 차주도 자신이 있어야 보입니다. 아, 자신이 있어. 그 다음 보험 이력도 확인해보죠. 소유자 변경은, 뭐 이건 자동차 번호판이 변경된 거고, 한 번 변경됐고, 12년도에 한 번, 18년도에 한 번, 19년도에 한 번, 이렇게 두 번 변경된 것 같네. 그러면 차주도 많이 바뀐 것 같진 않고, 한번 보죠. 차주도 자신 있어 보이고, 차량도 깨끗해 보이고, 엔진룸도 괜찮아 보이고, 안에도 깨끗해 보이고, 주행거리 맞고, 핸들이 좀 아쉽네. 근데 요걸 상세할 만한 다른 데 컨디션이 좋아 보인다. 이런 건 핸들 커버만 씌워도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은, 후방 카메라가 안 되는 게 조금 아쉽다. 후방 카메라가 옵션이 좀 부족한 거 빼고는 이 차량은 찍을 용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보시죠. 뭐 23만 5, 요거는 뭐 방금 본 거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이건 카니발 R이네. R엔진인데 38만? 주행거리 많다 이거야. 근데 금액이 저렴해. 그리고 카니발 R이야. 엔진이 달라. 이건 R엔진이야. 자, 한번 보자. 이건 어떨까? 그럼 성능 점검을 먼저 열어봅니다. 자, 카니발 R 정도가 사고가 조금 있긴 한데 뭐 크게 들어온 것 같진 않아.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성능장에서 체크를 했으니 부식도 없는 것 같고 렌트 이력도 없고, 누유가 좀 있구나. 미세 누유가 3개, 누유가 하나 있네. 그러면 단점이 좀 잡혀 있구나. 들어온 날짜는 참 좋네. 들어온 날짜는 참 좋아. 그럼 어떻게 봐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신형 엔진 이건 좀 아쉬운데 싸게 처분한다고 하는데 정말 싼 건 맞는 것 같은데 차 내용이 좋은지 성능지만 봤을 땐 조금 아니래요. 그러면 이렇게 사진을 봅니다. 엔진 카바가 없네. 케미칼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실내 상태는 나쁘진 않은 것 같네. 요런 부분들이 좀 좋지 않구나. 이거는 패스를 해야 될 것 같은 냄새가 이렇게 나는 거죠. 그러면 옵션을 봅니다. 내비, 후방, 열선 시트, 전동 접이미러, 그렇게 큰 옵션이 있는 것도 아니구나. 요거는 아마 저는 영상을 찍지 않을 거예요. 카니발 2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예, 이런 거는 가격이 90만원, 100만원에 올라와야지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 보시면 27만 260, 아까 109, 요거랑 비교하는 거예요. 요 제가 아까 처음 요건 찍어도 괜찮겠다 하는 것보다 메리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봅니다. 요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금액이 조금 차이는 나지만 주행거리가 좀 많이 짧구나 하면 성능을 열어봅니다. 사고 없고 괜찮은 것 같네요. 원동기 불량, 엔진 불량, 누유도 있고 불량이 많네요. 그럼 바로 끕니다. 이건 하지 않아요. 그 다음 요거는 요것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연식이 좋아. 키로, 주에 비해 비싸긴 10만원이 비싸지만 할만한 것 같아 라고 하면 이렇게 또 성능을 체크해 봅니다. 이력은 없고 사고는 뭐 단순 교환 뭐 상관없어. 이건 할 수 있어. 누유도 없네. 누유가 2개? 괜찮아. 이 정도까지는 요 정도 주행거리, 요 정도 연식이면 괜찮아 라고 저도 판단을 합니다. 차 갖고 온 지도 열흘밖에 되지 않았네. 그러면 바로 사진을 열어봅니다. 저도 열어보고 큰 코멘트는 없어요. 그러면 제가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거죠. 외형은 깨끗한 편이고 케미컬도 괜찮고 깨끗하고 엔진룸도 요거는 옵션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은데 실내도 깨끗하고, 요것도 찍어드려야 되겠다. 요거는 돌돌이구나. 돌돌이 자국이구나.
타이어 상태도 좋은 것 같고, 열선 시트, 내비 후카, 블랙박스, 하이패스! 그러면 영상을 촬영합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차가 나오기 전까지는요. 예, 요것보다 더 좋은 차라고 하려면 300인데 요거 한번 보죠. 완무 썬루프 브레이크가스 1인 신조. 오, 야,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 라고 하면은 이렇게, 오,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하나, 차 갖고 온 지 한 달, 오, 좋다 좋다 좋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외형 깨끗한 것 같고, 아, 옵션이 조금 부족하네. 하하, 깨끗은 하네 차가. 이렇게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근데 썬루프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두 개를 같이 올립니다. 이 검정색 290짜리랑 300만원짜리를 비교해 보셔라. 어떤 게 좋을진 여러분들의 선택이다. 근데 저라면 뭘 선택하겠다. 요런 식으로 되겠죠. 자, 요것도 봅니다. 주행이 아주 짧죠. 06년이에요. CRDI 같은 엔진이.
없는 게
아, 요거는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멀리 있는 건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야 하기 때문에 성능은 괜찮네요. 성능도 괜찮고, 아, 차 갖고 온지는 좀 오래되고, 그러면은 저는, 아, 여기 써져 있네요. 조기 폐차라고. 그럼 저는 이 차량은 포기합니다. 아이고, 여기까지 제가 차량 골라드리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카니발은 따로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199만원짜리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 검은색 290과 300짜리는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일하고 빼주게 되는 거.